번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8cm 원 호에서 두 개의 호의 길이가 같대요. 자, AC가 7cm라고 했을 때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조건에서 호 AC하고 호 BC의 길이가 같다라고 주어져 있고, 자, O하고 C를 이렇게 좀 연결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호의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건 두 개의 중심각의 크기가 같음을 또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맞아요? 자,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AOC와 삼각형 BOC 두 개를 한번 보도록 하자고. 얘네 두 개 같은 경우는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호의 길이가 같음으로 중심각의 크기가 어때요? 같아요. 따라서 이 두 개의 삼각형은 바로 SAS 합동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얘네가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선분 AC의 길이와 선분 BC의 길이가 어때야 돼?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AC가 7cm다라고 했기 때문에 BC 또한 7cm예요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. 얘도 7cm. 맞죠? 자, 그리고 OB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똑같이 8cm가 되겠네요. 맞아요? 자, 문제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8 더하기 8 더하기 7 더하기 7. 맞습니까? 정답은 얼마? 30cm가 되겠습니다.